여러분에게도 그런 사람이 꼭 나타나길 바랍니다. God bless you.
네, 작가님 목소리로 들으니까 더 감동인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작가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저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작가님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자연이 들려주는 소리, 그리고 살아있는 생명체들과 소통하기를 좋아하는 우성희 동화작가입니다. 저는 2015년 중편 동화 달려라 허벅지로 푸른문학상을 수상한 다음 동화작가가 되었고요. 지금까지 하마가 사라졌다, 하트쿠키, 달려가기는 처음, 천사동물병원의 수상한 사람들, 기다려 500원 등의 작품을 썼고요. 곧 첫 그림책을 포함한 4권의 책이 출간될 예정입니다. 현재는 작품에 전념하며 학교와 도서관 등에서 대학 교양 강의, 교사 연수, 학부모 강연, 작가 지망생 강연, 진로 특강, 그리고 한 학기 한 권 읽기 작가와의 만남, 2021년 진천의 책 작가와의 만남 등을 하고 있습니다.
푸른 문학상, 푸른 작가상, 그리고 한국아동문학인협회 우수작품상을 받으시고 또 올해 2021년에는 기다려 500원이 2021년 진천의 책 아동부문 도서로 선정되셨는데 선정 과정이 너무 궁금합니다.
네, 저도 궁금해서 여쭤봤는데요. 총 4단계를 거쳐서 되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 국민들의 추천을 받았고요. 두 번째는 내부 선정단에서 5권을 1차 도서로 뽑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주민 선호도 조사를 했고요. 그래서 3권을 뽑아서 마지막 진천군립도서관 운영위원회에서 마지막 최종 한 권을 선정했다고 합니다.
와, 굉장한 정말 책으로 뽑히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충북의 딸 우성희 작가란 제목으로 충청북도 인터넷 신문에 작가님 활동이 소개된 기사를 보았습니다. 고향 충북과 연계해서 하시는 활동이 있다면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제가 충청북도 괴산군에서 태어났습니다. 제 모교인 보광초를 포함한 학교와 도서관, 어린이집 등에서 강연을 하고 있고요.
청주 와우팝 방송국 다독다독 유튜브 방송에서 충북 지역 출신 작가 인터뷰를 했고요. 충북 책놀이 교사 연구회 교사 강연도 했고요. 그리고 충청북도 인터넷 신문에 칼럼을 연재 중입니다. 앞으로 2021년 기다려 500원 진천의 책으로 다양한 활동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기다려 500원 동화책 속에는 네 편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들어있습니다. 특히 이별의 상처를 다루셔서 따뜻한 마음의 위로를 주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이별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돕는 길라잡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작가님께서 작가의 말 뒷부분을 직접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그럴까요?
네.
사는 동안 누구나 이별을 경험하게 되지요. 남겨진 사람은 커다란 슬픔을 안고 살아가지만 또 그 아픔에서 벗어나도록 도와줄 사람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로 인해 칼바람 겨울이 지난 후 따스한 봄 햇살에 새순 돋듯 마음의 상처도 아물게 되지요. 여러분에게도 그런 사람이 꼭 나타나길 바랍니다. God bless you.
네, 너무 감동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기다려 500원에서 주인공 오도경의 사회성 발달을 위해 도경이 어머니가 아르바이트를 제안하잖아요. 사회성이 떨어지는 어린이들에게 반려견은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아, 네. 제가 뚱이라는 강아지를 키운 적이 있어요. 동물을 키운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동물도 다양한 감정을 갖고 있거든요. 반려견을 키우다 보면 그 감정을 읽게 되고 그러면서 소통을 하게 되고, 그리고 반려견을 산책을 하다 보면 그 반려견 가족과 만나게 되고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게 되고, 그리고 학교 가서도 반려견을 키우는 친구들과 함께 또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서로 마음이 통하는 것을 느끼게 되고, 네, 그러면서 행동 반경도 넓어지게 될 것 같습니다.
달려가기는 처음 동화 속에 아가페 사랑을 잔잔한 감동으로 풀어내셨어요. 옹이투성이 나무를 통해 아빠의 상처를 이해하는 재상이 이야기를 쓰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네, 제가 거의 날마다 등산을 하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산에 올라왔을 때 제 마음에 들어온 나무가 있었어요. 옹이 투성이인 나무. 네, 그 나무의 이야기를 써야겠다 이런 생각이 이제 들었는데 어떻게 풀어낼지가 고민이었어요. 그러던 차에 미술관을 가게 되었는데 거기에 황금빛 옹이라는 제목을 가진 그림이 있는 거예요. 그 순간 아, 와, 이거다 하고 유레카를 외쳤죠. 네. 그리고 이제 쓰게 되었는데 그러다 보니 산에 오르면서 보았던 그 쓰러졌던 나무, 그리고 그 등산객들이 그 등을 치면서 나무를 <laughs> 힘들게 했던 모습, 네, 그리고 뜨거운 물을 차를 마시기 위해서 헹구면서 휙 나무에다 뿌리는 모습, 네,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된 거죠.
달려가기는 처음 동화에서 아가페 사랑을 말씀하셨는데 작가님이 생각하는 진정한 아가페 사랑은 무엇인지 한 문장으로 표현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조건 없이 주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요.
우와. <laughs> 그러면 작가님은 작품을 쓰시면서 항상 마음에 새기고 있는 성경 구절이 있으시죠? 그것은 무엇일까요?
네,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인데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laughs> 앞으로 어떤 소재의 작품을 쓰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요? 그리고 동화 작가로서 어떤 큰 꿈을 가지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시간여행, 아동학대, 학교 폭력 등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거시적으로는 나니아 연대기, 천로역정 같은 글을 쓰고 싶습니다. 제가 믿는 주님이 허락하신다면요.
네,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